출장 왔는데요. 오늘이 마지막 날이거든요. 오늘은 일을 조금만 해도 돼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항상 여행 다닐 때 책을 한두 권씩 챙겨오는데 이번에도 제가 정말 아끼는 책을 챙겨왔어요. 알랭드 보통의 왜 나는 너를 사랑하는가 라는 책인데 굉장히 유명한 책이죠. 오늘은 제가 한번 더 리더가 돼보겠습니다. 그나저나 이거 여기 와가지고 한국 돈 5,000원에 산 원피스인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롱원피스인데 맨날 촬영하느라고 화장하다가 생얼로 나와가지고 너무 행복해요. 저는 책 읽을 때 정말 좋아하는 책은 꼭 몇 번씩 읽거든요. 이 책을 제가 맨 처음 읽은 거는 17살인가 18살이었는데 그때는 끝까지 다 못 읽었어요. 그때는 제가 아직 이 책을 이해하고 즐기기에는 사랑을 많이 안 해봐가지고 그땐 읽다 말았었는데 두 번째 읽었던 게 23살이었나? 그때로 기억하는데 그때 되게 재밌게 읽었거든요. 그리고 작년에 한 번 더 읽었는데 작년에 읽으면서 너무 마음에 드는 말이 많아가지고 막 밑줄 긋고 쓰면서 읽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제가 밑줄 그은 부분을 읽어드릴게요. 막상 하려니까 <laughs> 부끄러워요. <laughs> 너무 웃겨. 후. 1. <laughs> 낭만적 운명론. 제가 밑줄 그은 부분만 읽어드릴게요. 삶에서 낭만적인 영역만큼 운명적 만남을 강하게 갈망하는 <laughs> 영역도 없을 것이다. 어머, 나 혀 짱긴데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지? 다시. <laughs> 삶에서 낭만적인 영역만큼 운명적 만남을 강하게 갈망하는 영역도 없을 것이다.
미소가 사탕 같아요. 사탕 같대요. 미소가 달콤했나 봐요. 저는 이렇게 책 읽다 보면 이렇게 이것처럼 지금 미소가 사탕 같다고 한 것처럼 이런 표현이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가지고 제가 다음 밑줄 그은 부분은 나는 이미 클로이를 사랑하고 있었다 에 밑줄을 <laughs> 그어놨는데 그랬어요. 사랑 때문에 나는 클로이의 눈을 상상하고 그 눈을 통하여 나 자신을 보게 되었다. 클로이를 기쁘게 하려면 나는 누가 되어야 하나? 나는 그렇게 자문했다. 그렇다고 극악한 거짓말을 했다는 것은 아니다. 그저 클로이가 무슨 말을 듣고 싶어 할지 계속 미리 예상을 하려 했을 뿐이다. <laughs> 이 부분이 되게 사랑스러웠는데, 그리고 내가 그녀가 하는 모든 말에서 완벽함을 찾아내기로 결심했다는 사실이었다. 정곡을 찌르지 못하는 그녀의 모든 농담을, 실마리를 놓치곤 하는 모든 사유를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녀의 마음과 몸 안에 흘러다녔을 모든 것이 곧 매혹으로 다가왔다. 정말 무서운 것은 나 자신을 용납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워하면서 다른 사람은 끝도 없이 이상화할 수 있다는 것이다. 나도 그럴 때가 있었는데. 사랑에 푹 빠졌을 때. 내가 사랑하는 것은 그녀의 눈이고 그녀가 파스타에서 물기를 빼고 머리를 빗고 전화 대화를 끝내는 모습인데. 사람들을 꿰뚫어 보는 것은 아주 쉽다. 하지만 그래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그녀는 당장 처리해야 하는 긴급한 일처럼 계속 내 의식을 뚫고 들어왔다. 와우. 연인 사이에서 가장 많은 문제 중에 하나가 연락 문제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말해요. 전화기는 전화를 하지 않는 연인의 악마 같은 손에 들어가면 고문 도구가 된다. <laughs> 전화를 하지 않는 연인의 악마 같은 손이래요. 오랜만에 소리내서 책 읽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아무튼 오늘은 정말 아름다운 하루고 오늘의 끝까지 아름다웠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안녕.